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할 내용은 배당주를 연금저축에서 투자하는 경우하고 미국 직투로 투자하는 경우하고 둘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어, 물론 미국 직투로 배당주를 투자하는 게 뭐 수익률 면에서는 훨씬 유리한 게 많겠죠. 그죠? 고배당주, 개별 주식이든 이티에프든 고배당주가 많잖아요. 그죠? 하지만 미리 결론 내리면, 자, 천하무적 연금계좌다. 역시 배당주도 연금저축에서 투자하는 게 세후 차장제 최종 자산이 미국 직투보다 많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제 저는 어, 연금계좌에서 굳이 배당주 이티에프를 투자하지 않는데 안 하는 이유는 요 포스팅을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구독자가 저런 질문을 했는데 연금저축에서 배당주 투자하는 거하고 미국 직투에서 투자하는 거하고 어떤 게 낫냐. 어, 그래서 아무튼 어, 답변을 해보자면, 자, 어, 저렇게 비교한 사람 중에 어떤 누군가가 이런 전제로 시뮬레이션을 했대요. 자, 연 육백만 원을 투자하는데 연금저축에서는 배당주 이티에프 중에 배당 수익률이 가장 높은 이티에프를 자기가 찾아보니 연 배당률이 육 퍼센트더라. 그 이티에프가 뭔지 저한테 물어보면 안 돼요. 전 모릅니다. 음. 자, 운용보수가 그런데 어, 뭐 이것저것 합치니 숨겨진 보수를 다 합하니 영 점 오 퍼센트가 되더라. 그러면 실질 수익률은 어, 오 점 오 퍼센트죠. 그죠? 그리고 미국 직투 개별 주식 배당주는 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되는 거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개별 주식 배당주는 칠 점 오 퍼센트로 산정하고 배당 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는 원천 공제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실질 수익률은 어, 육 점 삼사오 퍼센트라고 산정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저 글 쓴 사람이. 그래서 운용보수 제외 수익률은, 어, 연금저축은 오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세액공제는 십삼 점 이 퍼센트로 받는 것으로 하겠다. 그런데 이제 글 쓴 사람은, 글 쓴 이는 세액공제 받은 금액은 재투자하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이러면 반칙이죠. 그죠? 미국 직투 배당금은 재투자하면서 연금저축의 세액공제 금액을 재투자 안 한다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미국 직투에서는 이 사람은, 어, 배당금을 재투자하는 것으로 시뮬레이션 했대요. 그러면 반칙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연금저축에서도 세액공제 금액을 재투자하고 미국 직투 배당금도 재투자하는 것으로 시뮬레이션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연금저축 배당 이티에프의 수익률은 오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미국 직투 개별 주식 배당 수익률은 육 점 삼사오 퍼센트고, 어, 각각 재투자하고 삼십일 세 청년 갑과 을이 삼십 년 동안 육십 세까지 연 육백만 원을 투자하는 것으로 시뮬레이션하면 <clears throat> 그리고 또 글쓴이가 고려하지 않은 게 또 하나 있는데 바로 일반 계좌의 배당금에 대해서 종합소득세 적용되죠. 그죠? 이천만 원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 여러분의 소득과 근로소득, 사업소득과 합산해가지고 종합소득세가 적용됩니다. 그죠? 누진, 누진과세됩니다. 그리고 또 배당금에 대해서는 일천만 원 초과하면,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일천만 원 초과하면 역시 종합소득에 합산돼가지고 건강보험료 추가 발생합니다. 그죠? 직장가입자 같은 경우에도 이천만 원 초과하면 그 초과 금액에 대해서 보수의 소득에 대해서 칠 점 영구 퍼센트 직장 건보료율이 적용돼가지고 건강보험료 추가 발생한다.
그래서 글쓴이는 이 사적연금에는 향후에 건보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둘 다 고려하지 않겠다. 어, 연금저축에서도 건보료 고려하지 않고 어, 미국 직투에서도 건보료 고려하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역시 이것도 반칙이죠. 자, 사적연금에는 지금 건보료가 부과되지 않고 있죠. 향후에 뭐 부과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계좌 내에서 연금저축 계좌 내에서 운용하는 동안에는 세금도 건보료도 부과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반 계좌 배당금에는 현재 운용 중에 배당금이 지급되면 배당소득세 원천공제되고, 건보료도 어, 직장가입자는 이천만 원 초과 시 보수의 소득에 대해서 건보료 발생하고, 지역가입자는 일천만 원 초과 시 역시 종합소득에 합산돼 가지고 건보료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 포스팅에서 보면 앞으로 직장가입자든 지역가입자든 이 건보료가 부과되는 배당 이자 소득을 연 삼백육십삼만 원으로 낮추겠다. 이천만 원에서 천만 원으로 낮추고 천만 원에서 삼백삼십육만 원으로 낮추겠다. 그리고 아예 이것도 없애버리고 어, 일반 주식계좌에서 배당금이 이런 한입이라도 발생하면 무조건 건보료 부과하겠다라는 정책도 간을 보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더 암울한 것은 지금 금융투자소득세가 유예됐잖아요. 그죠? 이게 만약 시행된다면 주식의 그 양도소득, 금융투자소득이죠. 그죠? 양도소득에 대해서도 국내 주식이든 해외 주식이든 건보료를 부과하자라는 움직임이 있더라. 요 내용입니다. 그죠? 요 내용. 요 내용입니다. 금융투자소득세 어쩌고저쩌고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건보료 부과하겠다. 그리고 삼백삼십육만 원 초과 이자 배당소득에도 건보료 부과하겠다. 그리고 아예 이것도 없애버리고 이런 한입이라도 삭제해버리고 이런 한입이라도 이자 배당이 발생하면 건보료를 부과하겠다 라는 정책을 검토 중이다. 그래서 글 쓴 사람은 저 위에 글쓴이는 연금저축에는 연금저축의 장래에는 너무 비관적인 혹독한 기준을 세우고 있죠. 그죠? 아직 건보료도 부과하고 있지 않은데, 어. 그리고 일반 계좌의 장래는 아주 낙관하고 있죠. 현실이고 앞으로의 미래고 일반 계좌의 형편이 더 시궁창입니다. 그죠? 자, 현실은 지금도 건보료 종합소득세 적용되고 있고 미래는 더 가혹해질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일반 계좌의 투자자들이 이 준조세 호구입니다. 호구. 그런데 이제 당장 일반 계좌의 투자자들은 세금과 추가 건보료를 내본 적이 없으니까 저런 생각하고 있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두려움이나 자각이 별로 없나 봐요. 세금과 추가 건보료를 한 푼이라도 내봤으면 야, 정말 일반 계좌에서 투자하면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텐데, 그래서 이제 나의 시뮬레이션에서는 일반 계좌의 배당소득에는 자, 현실에서 시행 중인 건보료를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종합소득세는 고려하지 않겠습니다. 만약에 이 종합소득세까지 고려하면 어, 그냥 일반 계좌에서 고배당주 투자는 연금저축에게 그냥 양쪽 뺨을 풀 샷 펀치로 얻어맞고 그냥 일 라운드에서 기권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시뮬레이션을 정리하면, 자, 스탑 버튼 누르시고 한번 읽어보셨죠, 그죠? 자, 다시 시뮬레이션 어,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그죠? 어, 그런데 이제 현재 직장 건보료 요율이 칠 점 영구 퍼센트인데 이 작년 이제 육 점 구구 퍼센트에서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인상됐습니다. 그래서 매년 이렇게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인상되는 것으로 반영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역건보료는 지역건보료 계산기에 매년 이렇게 배당 수익률이 육 점 삼사오 퍼센트나 되니까 배당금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매년 배당금 증액되는 액수에 비례해 가지고 약 이십사 퍼센트에서 삼십팔 퍼센트까지 지역건보료가 올라갔습니다. 여기에 넣고 계산해 보면, 그래서 그냥 평균 매년 연평균 상승률을 이십팔 퍼센트 인상되는 것으로 하고, 월 보험료 상한액은 직장 건보료든 지역 건보료든 삼백구십일만 원입니다. 이 이상은 건보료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왜 건보료 상승률을 또 이십팔 퍼센트로 했냐? 역시 저한테 따지면 안 되겠죠. 배당 수익률이 이렇게 돼가지고 배당금이 지수함수로 증가하기 때문에 그만큼 지역 건보료도 지수함수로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요 엑셀 시트에 이렇게, 자, 지역가입자입니다. 지역가입자. 연금저축 투자자고 미국 직투 투자자예요. 그래서 추가 건보료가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발생합니다. 추가 건보료가. 그래서 이런 수익금에서 추가 건보료, 지역가입자 기준 추가 건보료를 빼면 실질 수익률이 이렇게 되고, 세후 최종자산은 사억 팔천팔백만 원이 되네요. 사억 팔천팔백만 원. 연금저축 투자자는 오억 천오백만 원이 됩니다. 뭐 차액은 이천육백만 원이지만 음, 땅 판다고 이천만 원 안 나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삼십일 세 청년갑과 을이 삼십 년 동안 연 육백만 원 투자하는 것으로 시뮬레이션 하면, 자, 직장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최종 자산이 오억 천오백만 원이 되고, 미국 직투, 미국 직투 직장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오억 사백만 원, 연금저축 투자자가 천만 원 더 벌었네요. 천만 원. 이거는 이제 종합소득세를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종합소득세를 고려하면 더 커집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 일억 이상 차이 날 것 같아요. 자, 지역가입자는 약 이천육백만 원 차이 나는데 역시 종합소득세를 고려하면 아, 뭐 한 이억 가까이 차이 나지 않을까요? 그래서 직장가입자의 최종자산, 그 엑셀 시트를 다운받아 보시면 됩니다. 지역가입자의 최종자산 이렇습니다.
그런데 또 이 글쓴이가 간과한 것이 하나 있는데, 자, 개별주 한 개를 신청했으니까 이 배당 수익률이 칠 점 오 퍼센트가 나왔겠죠. 그죠? 이티에프로, 배당주 이티에프로 배당 수익률이 칠 점 오 퍼센트 되는 그런 이티에프는 없습니다. 개별 주식은 이렇게 뭐 육, 칠 퍼센트, 팔 퍼센트까지 이렇게 배당 수익이 나오는, 어, 개별 주식은 있지만, 그런데 이렇게 개별주 한 개를 선택해 가지고 배당률을 이렇게 올리려고 했는데 하필 선택한 그 한 개가 에이티앤티였다면 혹은 제너럴 모터스나 제너럴 일렉트릭 그런 회사였다면 어땠을까요? 자, 주가는 반토막 나고 배당금도 반토막 났겠죠. 그래서 예전에 그, 어, 요 포스팅에 들어가셔가지고 요 포스팅에 들어가셔가지고 다모다란 교수가, 뉴욕 대학교의 그 다모다란 교수가, 어, 배당금, 아, 배당 주식을 잘못 선택을 했을 때 망할 수 있는 그런 사례를 언급한 게 있거든요. 요 포스팅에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개별 배당주의 이 비체, 비체계적 위험, 비체계적 위험은 내가 그 기업을 공부한다고 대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했죠. 그죠? 리만 브라더스 은행이 파산하기 이 주 전에도 배당금을 지급했거든요. 그래서 그 배당 받은 사람들은 이 주 뒤에 파산할 줄 아무도 몰랐겠죠. 그죠? 역시 다모다란 교수가 한 얘기입니다. 자기도 몰랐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 비체계적 위험을 그러면 이티에프로 개별 주식 여러 개 모아서 이티에프로 위험을 분산하기 위해서 미국 직투로 배당 개별주로 스스로 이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 이티에프를 스스로 만들어 보겠다. 뭐 약 이십오 개 정도의 개별주가 필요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십오 개 정도로는 제가 생각할 때는 택도 없습니다. 한 백 개 정도 해야 돼요. 그러면 이런 백 개 정도를 뭐 일 년에 네 번, 분기마다 한 번 그렇게 개인 투자자가 rebalancing을 할 수 있을까요? 가능하지도 않겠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백 개 정도로 이런 이티에프를 구성하려면 자금이 약 칠십만 달러 정도가 있어야 돼요. 예전에 읽은 적이 있는데 어디에서 봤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배당주 이티에프를 한 개 구성할 수 있으려면 이렇게 칠십만 달러가 있어야 된다. 그럼 이렇게 이 글쓴이가 스스로 만든 셀프 배당주 이티에프를 rebalancing을 해야 되겠죠. 그죠? 일 년에, 어, 네 번 매매를 한다고 할 때, 분기마다 한번 이렇게 rebalancing을 한다고 할 때 거래비용 발생하겠죠. 그리고 자본 차익이 있으면 양도소득세 발생하겠죠. 그러면 이런 거래비용과 양도소득세로 그나마 글쓴이가 산정한 배당소득세 실질 수익률 육 점 삼사오 퍼센트에서 자, 이런, 어, 과세 계정에서 액티브 포트폴리오를 운용하게 되면 윌리엄 번스타인이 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포인트 수익률 차감 효과가 생긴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작게는 일 퍼센트 포인트, 많게는 사 퍼센트 포인트 수익률 차감을 하게 되면 실질 수익률은 오에서 이 퍼센트로 쪼그라들 것이다. 근거는 제가 옛날에 시뮬레이션 했던 요 영상 사 분 삼십이 초부터 보시면 됩니다.
요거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배당주 투자가 그렇게 하고 싶으면 어, 연금계좌에서 해라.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시간 관계상. 그래서 이렇게 세금 무서운 줄 모른다. 사람들이. 사람들이. 알 카포네도 세금 무시하다가 감옥에서 늙어 죽었습니다. 세금 얕잡아 봤다가 감옥에서 늙어 죽었다. 어, 이상 오늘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